시까지 쉬지 않고 손가락으로 전화를 누르고 문자를 날려주셔야 됩니다. 내 가족, 내 친지, 내 동료, 내 이웃에게 다 함께 일어서서 위대한 선거혁명을 이루어내자. 그래서 다 함께 투표장으로 몰려 나가셔야 됩니다, 여러분.
김문수 대통령! 김문수 대통령!
존경하는 시민 여러분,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은 위대한 조국 아닙니까? 이 대한민국은 그때마다 우리의 선대로부터 위대한 국민들이 위대한 결단을 내렸기 때문에 위대한 나라가 된 것입니다.